우리가 늘 타고 다니는 자동차에 장인 정신과 기술의 미학을 실현하고자 계시는 자동차 틴트 전문가 김승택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indow Tinting Company Doro Avenue를 운영 중인 김승택입니다.
네, 제가 대표님 어, 말씀하실 때 소개하면서 틴트 전문가로 어, 말씀을 드렸는데 시청, 시청자분들께 tinter가 뭔지 먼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그냥 말 그대로 window tinting을 하는 사람들이죠. 네, window tinting을 하는데요.
음.
요즘에는 window tinter들이 window tinting 외에도 다른 아이템들을 같이 병행을 하고 있어서요.
아, 네.
네, 웬만하면 틴트 대회를 나가서 저희가 경험을 하더라도 단순히 자동차 tinting만 하는 것이 아니고요.
네, 네.
건물 tinting도 있고요.
네.
또 거기서는 protection 필름들도 있어서요. 그런 필름들을 전반적으로 많이 다루고 install하는 사람들을 요즘에 tinter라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러니까 자동차 보면 조수석하고 어, 운전석 있는 그 옆에 창문에다가 이제 색깔을 입히거나 했을 때 뭐 열 차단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색상 같은 것들이 같이 더해져서 어, 효과적으로 좀 다닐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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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요즘에 주 목적은 예전에는 과거에는 window tinting을 하면은 그 색상을 입혀서 스타일링 쪽이나 프라이버시 쪽을 많이 염려를 하셨었어요.
네.
근데 요즘에는 기술력들이 좋아져서 그 필름 안에서 열 차단율이라든지 그리고 피부암이나 이런 피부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자외선 차단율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런 피부 보호 목적으로들 많이 하고 계십니다.
음. 아, 네. 네. 실용성이 더 좀 강조됐네요.
네. 네.
음. 지금 현 회사가 Doro Avenue 대표님이세요.
네.
tinter라는 전문 직업을 가지고 계신데 그 틴트 시공이라는 특수한 분야에 이렇게 뛰어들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 어떤 거세요?
뭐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네.
개인적인 이유인데요.
네네.
네, 어렸을 적부터 꿈이 원래는 자동차 디자이너였습니다. 근데 이제 뭐 살다 보니까 개인적인 사정도 있고 그 꿈을 이루지는 못했는데요.
아. 네네.
그 자연스럽게 자동차 업계 쪽으로 네, 자동차 관련된 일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네. 어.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해봤는데요.
네.
그 중에서 장래성을 봤을 때 가장 바뀌지 않고 유행이 없이 네, 손님들께 필요한 아이템이 무엇일까 고민을 하다가 window tinting으로 정하게 됐고요.
음. 네. 음. 네, 이천육 년부터 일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그 처음에는 이제 튜닝이나 이런 걸로 시작하셔서 어, 지금은 어, tinter로 계신데 그 과정을 짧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이천육 년은 아니고요.
아, 네네.
<laughs> 네, <laughs> 좀 오류가 있었는데요.
네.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을 했고요.
네. 아, 네네.
처음에는 그래픽이나 wrapping 이렇게 이제 손님들이 자동차를 꾸미는 목적으로 하는 아이템들을 했었어요.
네.
네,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부터 풀타임으로 window tinting, paint protection film, dash cam 쪽으로 네, 아이템을 정리를 하게 됐습니다.
음. 네, 지금 아까 말씀하신 피피에프는 어떤 건가요?
피피에프는 Paint Protection Film의 약자고요.
네.
네, body에 필름을 얹히면서 그 필름이 body에 스크래치 또는 사고가 났을 때 그 body를 최대한 보호해 줄 수 있는 필름으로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생각하셨던 wrapping이라는 color change wrapping이 있었는데요.
네.
색상을 바꾸는 용도로 쓰시던 필름의 기능도 들어가서 색상까지 들어간 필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많은 분들이 틴트를 단순히 뭐 썬팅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데 전문 틴트 시공이란 정확히 어떤 작업이고 어떤 기술이 필요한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그 부분,
자료 화면도 나오고 있어요, 지금. 네.
그 부분에서 약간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좀 오류가 있을 수 있는데요. 썬팅하고 tinting은 같은 분야고요.
네.
네, 이제 한국에서는 썬팅으로 저희는 그렇게 불렀었고요.
네, 맞아요.
네, 미국과 전 세계적으로는 tinting이라고 하고요.
음.
근데 저희가 말하는 전문 tinter들 저희가 규정할 수는 없지만요. 그렇기 때문에 대회를 나가서 자기의 기술력을 검증을 받고 그리고 새로운 install 방식이라든지 계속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그런 결과물들을 다른 installer들과 공유를 하면서 네, 그런 자기만의 시공법도 만들어내시고요.
음. 네. 음. 아, 그래요.
그러면서 트레이너가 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음.
네, 개발자로 나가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네.
네, 그런 전문성을 띈 분들이 계시죠.
저 네, 저도 얼마 전에 그 틴팅을 했는데 틴트 필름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네네.
작은 기계에 이제 열을 가해서 이렇게 필름별로 손을 대보면 그 뜨거움의 차이가 있어서 아, 이게 정말 어떤 다름이 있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네.
그 성능이나 기능에 따라서 어떤 차이가 있나요?
성능이나 기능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세 가지죠. 태양 에너지로부터 오는 자외선, 적외선, 가시광선.
음.
그렇게 세 가지를 염두에 두고 선택을 하시게 되는데요.
네.
지금 자외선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 질병을 막아주는 요소 중에 하나가 자외선을 막아줘야 되는 이유이기 때문에 자외선은 모든 필름들이 웬만해서는 메이저 브랜드에서는 구십구 퍼센트 차단율을 네, 보이고 있고요.
네. 어.
그리고 비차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생각하는 농도죠. 네, 진해질수록 비차단은 더 많이 되고 밝아질수록 비차단이 더 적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개인 취향에 따라서 맞춰서 하시고 법률에 맞춰서 또 하고 계십니다.
음. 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요즘에 가장 주 목적은 열 차단이죠.
아.
열 차단이 필름의 종류에 따라서 어떤 타입의 필름이냐에 따라서 열 차단율이 다릅니다. 네, 그리고 설계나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겹겹이 몇 겹으로 만들어지느냐, 이런 기술력들도 있고요.
음. 아, 그렇군요. 그 일리노이주 법, 법에 따르면 비차단율이 얼마까지는 허용이 되나요?
그 부분을 많은 손님들께서 잘 모르시는데요.
네네.
일리노이는 비차단에 관련해서 window tinting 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
근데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실 때 일리노이는 삼십오 퍼센트의 브이엘티를 네, 나오면, 브이엘티가 나오면 합법 기준으로 알고 계세요.
네.
그 경우에는 칼라 유리가 없는 세단 기준으로 했을 때요.
음.
저희가 말하는 투명 유리에도 약간의 빛은 들어가 있거든요. 그 유리에 window tinting 필름을 add했을 때 사이드하고 그리고 뒷유리요. 요렇게를 삼십오 퍼센트로 통일화를 했을 때 합법 기준이고요.
네.
이렇게들 많이들 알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목적의 차들 있죠. 커머셜 차들은 뒤에 유리가 없는 차들도 있고요.
어, 그쵸.
네, 그리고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뒤에 이미 manufacture에서 칼라 유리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쵸. 네.
그런 부분에서도 앞에가 삼십오 퍼센트가 되면 일리노이는 합법이겠지라는 생각들을 하시는데 거기에 적용되는 법은 또 따로 있습니다.
어.
뒷부분에는 어떤 진학이나 그 부분이 뭐 리모 이상으로 진해져도 상관이 없을, 없어요.
음.
그럴 경우에는 앞유리 두 개의 사이드가 오십 퍼센트로 더 밝아져야 됩니다.
음.
여기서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빛의 투과율을 의미하기 때문에요. 높은 숫자가 더 밝은 필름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 시공할 때 그러면 어떤 점이 좀 가장 중요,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요. 일단은 시공력하고요.
시공력, 기술, 네.
네, 그리고 제품의 퀄리티죠.
제품의 퀄리티, 네.
그 두 가지가 모두가 가장 좀 높은 상태의 시공력과 좋은 제품이 만났을 때 가장 좋은 결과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그 좋은 제품이라는 건 어떤 건가요?
일단 여러 가지가 있겠죠. 지속성도 있고요.
음.
색상이 변질돼서 빠져버리는 그런 필름들도 있고요. 색상이 유지가 되고 그리고 표면이 깨끗해야 운전을 하실 때 시야 확보가 좋기 때문에요.
네.
그렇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작업자 입장에서는 작업이 쉬운 필름과 어려운 필름이 또 나눠지기 때문에요.
네.
네, 작업자 입장에서는 작업이 쉬운 필름도 네, 좋은 필름의 하나의 요소로 들어갑니다.
그렇군요. 틴팅 한번 하면은 뭐 영원히 쓰는 건가요? 아니면 어느 정도씩 기간 지나면 바꿔줘야 하나요?
모든 제품의 lifetime은 다르고 warranty가 다르듯이요.
음, 음.
네, 제품마다 그거는 차이가 있는데요. 보통 손님들께서 생각하시는 메이저 브랜드들은 요즘에 lifetime warranty를 적용하고 있어서요. 그 차의 lifetime, 그 차를 사용하시는 동안은 네, 회사에서 다 제품에 대한 보증 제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렇군요. 어, 대표님 국제 틴트 시공대회에서 finalist가 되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대회였고 어떤 작업으로 수상을 하셨나요?
네, 지금 작년 세계대회에서는 window tinting 분야에 들어갔었고요.
네.
네, 거기서 finalist에 들어갔었고요. Window tinting 자동차 분야 그리고 건축 tinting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자동차 분야만 작년에 도전을 했었고요. 자동차 분야에서는 시, 시공에 주어지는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음.
그 시간 제한 안에 결과물을 좋게 만드는 사람들이 네, 점수 순위로 위에서부터 보통은 top 텐으로 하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동점자들이 많이 나와서 top 트웰브가 됐거든요.
음. <gasps> 아.
그 안에 들게 되면 결승에 진출을 했었고요.
네. 그래서 결승에 진출하셨고 네.
그리고 네, 네. 그리고 올해 초에 있었던 대회에서는요. 네, 자동차와 피피에프, paint protection 두, 네, 두 개의 분야에 도전을 했었고요. 자동차 쪽에서는 팀전도 나갔었습니다.
어 그러셨군요. 그럼 이게 미국에서만의 대회인가요? 아니면은 완전 전부 전 세계 분들이 다 모이시는 건가요?
작년에 열렸던 대회 같은 경우는 international 대회라서 세계 대회로 보고 있고요.
네.
미국에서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
음.
미국이 아무래도 window tinting 마켓이 가장 큰 국가고요. 그래서 뭐 전 세계의 다른 국가들을 돌면서 대회가 열리진 않고요.
네. 음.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미국에서 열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외에 다른 미국 대회들도 있는데 대부분 미국 대회들은 그냥 미국에서 미국 분들이 많이 참석을 하시고요. 세계 대회는 해외에서도 오시고요.
네. 대회에 나가려면 어떤 준비가 좀 필요하고 기술적으로 어떤 기준은 무엇이었 무엇이었나요?
가장 준비에 어려웠던 거는 저 혼자서 갈 수 있는 그런 소스가 없잖아요.
그쵸.
네, 제가 대회를 나가본 것도 아니고 그거를 어떻게 하는, 접수하는 법부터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모르니까 아무래도 이끌어 주실 분들이 주변에 계신 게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한국의 코리아 틴터라고, 네, 한국에 계신 대표님께서 미국 대회 매년 나오시거든요.
네.
근데 그 대표님께서 저한테 대회를 소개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처음에 예, 그런 길이 있었고요.
음. 어. 네네.
그리고 또 autobahn Window Film에서 하고 있는 팀 오토반에서 지원을 해주셔서 그런 지원 부분이 좀 있으시면은 아무래도 참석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음. 그쵸. 네.
그리고 기술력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 내에 완성을 하고 좋은 퀄리티를 만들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대회에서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손님들을 도와드리는 시공 시간에 대회를 진행하진 않고요.
음. 네.
엄청 짧은 시간에 대회를 마쳐야 되기 때문에요.
네.
네.
그렇군요. 이 어 finalist 경험이 현재 사업에 어떤 영향을 좀 주셨나요?
아, 제가 손님들께 하는 서비스에 대한 가치 평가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대회를 나가기 전에는 사실 손님들이 저를 접하셨을 때 어떤 정도의 어느 window tinter라고 규정을 하실 수가 없잖아요.
음. 음.
그리고 모든 제품에는 가치가 다 다르게 있듯이요.
그쵸. 네네.
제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 가치, 그리고 경쟁사들에 대한 그런 비교 금액 아니면은 시공력에서 비교해서 좀 공개적으로 오픈된 네, 결과물이 검증이 된 거죠.
검증된. 네. <laughs> 네.
<laughs>
그렇군요.
어, 자, 그러면 고객들이 틴트를 선택할 때 가장 흔히 하는 오해나 혹시 잘못된 상식 같은 거 있다면 좀 알려주세요.
일리노이 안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법률에 대해서 헷갈리는 부분 때문에 그 부분을 많이 오해를 하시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좀 컬러가 진하게 들어가 있으면 그 비엘티 농도가 진하게 들어가 있는 경우 열 차단율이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셔서요.
어.
그래서 많이들 하시는 실수가 네, 칼라 유리는 틴트가 돼 있어서 틴팅을 안 하시다 보니까 앞에는 좋은 틴팅을 하셨을 때 열 차단율을 하는데 간혹 가다가 자녀분들이 있는 분들이 뒤에 자녀분들은 좀 뜨거워서 네, 그렇게 <laughs> 네, 그런 부분을 네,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네네. 뒤에는. 네네. 음. <laughs> 생방송이라. 네. 네네.
그러면서 일일이 다 설명을 드리고요.
네.
네, 테스터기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혹시 수, 후배 양성이나 교육에도 관심이 있으신지 여쭤보고 싶고요. 실제로 가르쳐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직까지는 딱 officially 제가 이렇게 교육을 해본 적은 없고요.
네네.
제가 대회를 또 나갔던 이유 중에 하나가 window tinter로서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전문성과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고자 하는 목적이 저는 트레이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트레이닝 프로그램도 네, 준비를 하려고 계획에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이미 회사들과 네, 한국어 서비스도 만약에 윈도우 트레이닝에 접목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지 네, 협의를 해본 적이 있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시작하셨어요? 네네. 네. 네. 네, 그런 tinter를 하고 싶거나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은 분들은 또, 어, 대표님을 찾으면 그런 길들이 있을까요?
네. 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틴트 시공을 하나의 기술직 전문 커리어로 보는, 어, 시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숙련공으로 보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숙련공으로 하다 보면 세월이 지나고 경험이 오래 쌓이면 더 잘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하지만 계속 기술력이 바뀌고 제품은 바뀌기 때문에요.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공부하고 네, 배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어, 틴트 기술이 단순한 기술을 넘어서 정, 어, 정밀한, 어, 숙련공으로 느껴지는데요. 대표님에게 이 일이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시청자들에게 이제 끝으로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좀 전해주세요.
그냥 단순하게 직업이죠. 직업인데 일반적으로 그냥 쳇바퀴 굴러가듯이 하루를 그렇게 하는 직업이 아니고요. 계속 새로운 것을 도전하면서 네, 계속 무언가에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또 좋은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생방송 시카고 지금 급하게 달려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더 알차게 준비해 수요일에 다시 오겠습니다. 다가오는 주말 가족과 함께 웃음 가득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